오케이, thank you. Come on, come on. 갔다 오자. 내리라. 야, 420 정맥이와 정맥. 난 정맥. 정맥이지. How much? How much? 예. 가자.
얼마쯤 달렸을까 서서히 사막스러워지는 풍경. 촉촉한 바다 대신 황폐한 모래먼지가 날린다. 그리고 드디어 도착한 사막. 높은 모래 언덕과 흩날리는 모래가 정말 사막 맞다 사막 맞아. 야, 여기가 베트남이라고? 무이네 사막은 모래 색깔에 따라 화이트 샌듄과 레드 샌듄으로 구분된다. 그 중에서도 화이트 샌듄은 지프차로 즐기는 사막 투어와 일출로 유명한데,
아, come on, come on. 아. 아.
바퀴에 바람 뺀다. 바퀴에 바람을, 왜냐면 바퀴에 바람을 빼야 이게 바퀴가 너무 땡땡하면은 사막에서 안 굴러가거든.
아, 그래?
바퀴가 물렁해야.
베트남 무이네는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사막을 볼 수 있는 지역이다. 사실 정확하게는 어마무시하게 큰 해안 사구라는데, 이렇게 사방이 뻥 뚫린 모래 언덕을 지프차로 달리면 스트레스까지 후룰 날아간다. 자, 우리도 빨리 달려보자.
아네, 이게. 와.
모래바람을 뚫고 사막을 가로지르는 두 사람. 어? 수영이가 안 보인다. 사막 복판까지 질주하는 지프차.
야.
Finest shoes. Don't look too hard, might hurt yourself. Known to give the color red the blues. Woo, shit. I'm a dangerous man with some money in my pocket. Keep up.
수영아! 수영아, 괜찮니? 우와, 수영아! 진짜 힘들겠다, 거기서 올라오기. 야, 사막 거기 한 번 빠지면 올라오기 힘든데. 고생한다, 고생해. 어, 뜨거! 우와! 사막은 이렇게 여유롭게 가는 거지. 침! 와, 모래! 오, 나 화상 입을 것 같다, 진짜. 어, 뜨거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화상 입을 것 같아, 진짜! 진심으로! 아, 진짜 감독님 큰일 났어요! 아, 어떡해, 진짜 뜨거워! 잠깐만, 잠깐만, 진짜 뜨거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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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뜨거워! 야, 저 밑에 왜 저렇게 뜨겁냐? 어?
활이 빠지는 통에 아무리 달려도 제자리다. 얼씨구 얼씨구 아주 참 잘들 논다.